자, 방수가 된다고 하는데 강력한 생활 방수라고만 적어져 있어요. 아이피엑스가 몇인지 정확한 데이터 값을 적어놓지 않았기 때문에 강력한 생활 방수면 요 정도 물 정도는 버텨야 되지 않나. 샤워기 부스에서 나오는 물 정도는 버텨줘야 강력한 생활 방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. 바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정도면 아이피엑스 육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강력한 물줄기에도, 어, 고장 없이, 음, 사용 가능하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. 정상 작동하죠. 다음 거 요 브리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엑스피엘 티유.
아, 요즘 랜턴 잘 만드네. <laughs> 방수 잘 됩니다. 이것도 뭐 아이피엑스 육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아무튼, 어, 방수 잘 됩니다. 아무튼 두 가지 랜턴 방수 테스트 해봤는데 뭐 방수 잘 되네요. 잘 됩니다. 기능도 이상 없이 작동하고. 음. 아, 요즘에 랜턴 잘 나오네. 또 랜턴 취미로 모으시는 분들 요런 거 하나 좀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저도 지금 장바구니에 몇 개 담겨 있는데 지금 지를까 말까 <laughs> 한참 고민하고 있거든요. 아무튼 랜턴도 재밌는 성능을 가진, 그리고 밝기를 가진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. 뭐 크리사나 니크론사 이런 건 고민 안 하고 그냥 구매하셔도 돼요. 뭐 뻥스펙 없고 제품 좋기로 정평 나 있으니까. 근데 다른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죠. 어, 이런 영상들 찾아보시면서 구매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뭐 저는 뭐 광고도 아니고 협찬도 아니고 그냥 제 돈 주고 제가 구매해서 직접 테스트해서 알려드리는 거니까, 어, 아무튼 뻥스펙은 좀 있을 것 같은데 밝기는 꽤 괜찮다. 성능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 라는 거죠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근데 요건 크리사가 아닐 수도 있다. 아, 배터리가 안 들어있어요.